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바로 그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무덤 속에 있는 시신을 기대했던 여자들, 자기들은 향유 바르고 좋은 일 하려고 했었는데 그 기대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이 여자들은 천사가 살아나셨다고 알려주시는데도 몹시 놀라서 떨고만 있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마지막 순간까지 따라왔던 여자들도 충격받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오늘은 거기서 조금 더 보려고 본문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에게 먼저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쩌면 불쌍한 그리고 다시 살아난 이 여인에게 부활의 모습으로 먼저 보이셨습니다. 이 마리아는 이 소식을 그냥 자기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 죽었다고 아직도 슬퍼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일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이 마리아가 일곱 귀신 들렸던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귀신 들려가지고 굉장히 이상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회복돼서 예수님 수종 들고 예수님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보필하고 끝까지 예수님 따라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는 일곱 귀신 들렸던 여자다. 자, 이 여자가 갑자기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우리 막 슬퍼하고 있는데 와서 얘기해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일곱 귀신 들렸던 여자다. 예수님 죽으시니까 충격으로 다시 도졌구나. 이거 귀신을 쫓아내야 되는가? 아니면 일시적인 어떤 정서적인 흔들림인가? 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자기는 감격에 겨워가지고 구체적으로 아마도 얘기를 했을 텐데 이 여자 얘기 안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미리 분명히 예고도 하셨었는데 그런 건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 두 가지를 들은 거죠. 살아나셨다, 나한테 보이셨다, 그걸 직접 들었어요. 그런데 믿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또 12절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 13절 시작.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이건 이제 누가복음에 좀 더 정확하게 많이 나와요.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 우리도 많이 들어봤죠. 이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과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 본문 그대로 표현하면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몰라봅니다. 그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글로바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자기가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능한 선지자인 예수님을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 죽였다. 그리고 그 와중에 새벽에 무덤에 간 어떤 여자들이 예수님 시체는 못 보고 천사들 얘기만 들었다. 자기들이 지금까지 본 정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자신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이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으니까, 성경을 풀어주는 걸 들으니까 마음이 막 뜨거워졌어요. 마음만 지금 뜨거워졌어요. 그러다가 어두워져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서 떡을 딱 떼실 때 그때 눈이 열리면서 그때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예수님 알아보고 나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제 어두워져서 뭐 마을에 바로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뭐 거의 전력 구보라는 표현을 쓰는데 계속 갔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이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그때 당시 좀 취급 못 받았던 그 무식한 시대의 그런 병폐의 대상이었던 여자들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성인 남자고요. 유대인으로서 믿을 만한 한 사람들이었어요. 게다가 한 사람이 아니고 두 사람이에요. 두 사람. 그런데 안 믿습니다. 안 믿습니다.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나서 우리 14절 말씀 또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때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마도 샬롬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등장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가지고 귀신, 유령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내 손과 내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있다 하면서 생선 한 토막까지 드셨습니다. 그렇게 자기를 제자들에게 보이셨어요. 그러면서 꾸짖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여기 보니까 믿음이 없는 것, 그리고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고 해요. 이 마음이 완악한 것은 다른 번역도 보니까 마음이 굳은 것으로 번역을 했어요. 같은 말이에요. 믿음이 없는 것, 마음이 굳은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마음이 굳으니까 믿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굳으니까 증언이, 직접 본 증언이 있는데도 못 받아들이고 못 믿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상태였어요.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 여기도 한번 보죠. 마태복음 28장 16절 17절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 다음 요 말씀 다음에 그 말씀 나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하는 그 대위임령이라고 하는 그 말씀이 여기 나오는데, 이 말씀이 주어지는 그 순간에도 보니까 뭐라고요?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지금 예수님께 배웠어요. 그리고 증언들을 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접 보고 경험했습니다. 그런데도 못 믿습니다. 그런데도 못 믿어요.
왜 그럴까? 왜 못 믿을까? 마음이 굳어져서 그렇죠. 마음이 딱딱합니다. 마음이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세상이 준 상처, 세상이 준 압박들이 사람을 딱딱하게 합니다. 교회 왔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처음에 와가지고 딱 굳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주간에 너무 힘들었던 사람들 특히 그렇습니다. 교회 오다가 아침에 사고 좀 있었던 사람들, 차 안에서 고성이 있었던 사람들 <laughs> 굳어요. 일종의 상처, 도전들이 우리를 굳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 잘못된 가르침이 사람을 딱딱하게 만들기도 해요. 이제 이단의 가르침이 이게 참 안 좋은데 뭐 구경 갈 수도 있지 않나요? 그리고 또 뭐 가서 좀 저것들은 저렇게 가르치는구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가르침 우리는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를 딱딱하게 만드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신학교에서 여러 가지를 가르쳐요. 그래가지고 이제 소위 자유주의 신학, 이건 사신신학이라고도 하는데 신이 없다고 하는 신학이에요. 그게 1990년대까지 사실 신학계의 대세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점 가면 좀 수준 있는 책은 전부 그런 책이었어요. 우리 그 좀 보수적인 신학교 책들은 어디 좀 꼬장꼬장 해가지고 글씨도 그 60년대 인쇄판 막 이랬거든요. 저도 그 책들 보고 또 보고서도 쓰고 했었는데 문제는 요런 게 사람 마음을 딱딱하게도 만들어요. 잘못된 가르침이 이단이나 자유주의 사상들이 사람을 딱딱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밖에서 오는 거잖아요. 내 못된 성격이 나를 딱딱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뭐 좀 은혜 받을 만하면 성격이 못 돼가지고 좀 속된 말로 성격이 그냥 지랄 맞아가지고 <laughs> 굳어져 버려요. 그런가 하면 헛된 망상들이 또 우리를 딱딱하게 합니다. 세상에서 주입되는 여러 가지 헛된 망상들이 마음을 딱딱하게 해버려요. 이러면 마음이 이렇게 굳어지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배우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직접 경험도 했는데도 안 믿어집니다. 굳어진 것입니다. 제일 기초가 제일 안 믿어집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안 받아들여져요. 겉으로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 받아들여져요. 그래가지고 그걸 믿는 게 아니라 그냥 덮어놓는 거예요. 덮어놓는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그럼 대뜸 생각나는 게 버린 자식도 있더라. 그리고 딱 생각나는 게 자기 어렸을 때 좋지 않은 그 부모의 경험, 또는 옆에서 보는 그런 부모의 경험을 거기에 슬쩍 대입시켜요. 하나님은 나쁜 부모일 수도 있지. 말로는 안 해요. 자기도 그렇게 구체적으로 생각은 않는데 쓱 덮어버립니다. 예수님 십자가가 죄인된 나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셨다. 아유, 좋은 얘기긴 한데 내가 뭘 하나님 앞에 서겠어. 그냥 앉아 있을래. 하나님이랑 그냥 별 관계 없이 살아도 그게 더 편할 것 같아. 예수님 부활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다. 야, 이건 너무 큰 얘기다. 그럼 지금도 그 권세, 그 힘이 내가 누릴 수 있다는 건데, 아유, 이건 너무 크다. 이건 목사님 가지세요, 그 권세. 예, 저는 <laughs> 그런 권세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선한 걸음으로 인도하신다. 그러면은 오히려 부담 느끼고, 아이 그냥 내비두세요. 큰 사고나 없으면 저는 thank you지 뭐 그렇게 뭐 일거수일투족 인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랬다가 괜히 막 선교지 보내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 나중에요. 아이고 쉬고 싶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 전 딴 데서 쉬고 싶어요. 보석이 옆에 있는데 저게 보석이래 하면서 안 가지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모습이고 제자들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대충 3년 정도를 예수님께 배웠어요. 여러 기적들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에 대한 가르침이 있었고 부활의 증인이 있고 직접을 봤는데 제자들이 그걸 아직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그렇게 돼 있어요. 인간이 그래요. 그런데 여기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 에스겔서 36장 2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새 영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 영이, 성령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십니다. 단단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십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그냥 감동이 아니라 믿음이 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믿음이 점점 더 좋아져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좋아지지 않아요. 굳어집니다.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있을 때 저 안에서도 가끔 끔찍한 모습이 있어요. 덮어놔버린 굳어진 마음들이 있어요. 이게 자기는 인식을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이 원래 지적질을 잘하잖아요. 동료 목사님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좀 친하다고 무슨 말을 문득 하는데 가만 생각해 보면 목사님인데 전혀 은혜를 사모함이 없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들어갈 틈이 하나도 없는 말씀을 그냥 사석에서 그냥 툭 하세요. 처음에 그걸 느꼈을 때 좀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그런데 그게 저더라고요. 그게 우리들이라고요. 수도원에서 굉장히 열심히 수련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분들이 믿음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굳어지기 쉬워요. 더 단단해지기 쉽습니다. 자기식의 믿음 하나 꼴랑 갖고, 물론 좋은 면들이 나올 때는 좋은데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싹 사라져버리는 그 굳어진 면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이게 종교 생활의 이게 그냥 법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안에 새 영, 성령의 역사를 툭 넣어주시는 거예요. 툭. 그래서 예전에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은혜 받는 게 기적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야, 새신자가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 잘 믿고 야, 정말 놀랍다, 감사하다, 요 생각만 했는데 요새는 그것도 놀랍고 감사해요. 그런데 제가 예수를 잘 믿는 게 <laughs> 잘 믿는다기보다도 믿음을 갖고 가끔 감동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아있구나 하면서 이렇게 어쩌다가 감동하는 게 이제는 그게 이게 기적이구나. 이게 당연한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일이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세상의 파도가 덮어지기 시작하면, 바쁨이 우리를 덮으면 믿음이 기억 안 나버립니다. 어떨 때는 심지어 믿음이 다 떠나버린 것 같은 상황도 있습니다. 진짜는 잊어버리고 가짜에게 속기도 해요. 성령께서 그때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또 그렇게 기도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 모습이 꼭 있어야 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기다림입니다. 인내함입니다. 소망함입니다. 내 생각, 내 경험, 사회 속에서 굳어진 마음, 살다 보니까 굳어진 마음, 상처받고 굳어진 마음이 성령께서 만져주심으로 부드러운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가장 기초적인 믿음이 살아나기 시작해요. 아, 내가 살 맛이 있구나. 내가 살 기쁨이 있구나. 내가 세상을 이겨낼 능력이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걸음을 이끌어 주시는구나. 막 무너지는 일 가운데에서도 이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분명히 뜻이 있어. 믿음이 생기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